안녕하세요. 라오킹 루시퍼입니다. 새로운 컨텐츠 유적탐험 이벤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망치를 소모해 발굴 시 일정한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. 시작 전 최종 보상을 선택하고 최종 보상을 발굴하면 즉시 다음 층으로 진입한다. 발굴 전까지는 변경이 가능하다. 5이 배수 때마다 전설 도감을 선택할 수 있다. 자, 그럼 망치를 얻는 방법을 알아볼게요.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고고학 준비, 이벤트 참여, 유적 탐험, 보석 소모로 구매, 탐험부대, 패키지 구매. 고고학 준비, 야외 채집, 야만인 처치, 야만인 도시 파괴. 각각 하루에 10개씩 얻을 수 있습니다. 합쳐서 하루 30개. 과금을 할 수밖에 없는 안 좋은 이벤트입니다. 현명한 판단이 필요합니다. 유적 탐험은 보석으로 망치를 구매하는 거예요. 망치 한 개를 구매하는데 200 보석이나 들어요. 너무 비싸요. 보석으로 구매하지 마세요. 탐험부대는 패키지를 구매하는 겁니다. 탐험부대 패키지는 5,900원부터 시작합니다. 층에서 얻을 수 있는 보상은 장비재료, 가속, 자원 등이 있습니다. 보상을 선택해주세요. 전설도매는 5이 배수 때마다 열립니다. 그 전에는 영웅도감을 선택해주세요. 도매는 어떤 것이 있나 볼게요. 새로운 영웅 액세서리 고대의 병사가 있네요. 부대 인원 플러스 3% 증가, 야만 몰이 사냥할 때나 해넘이 등 병력 증강이 필요할 때 사용하면 좋겠습니다.
또 새로운 액세서리 칼바람의 상처가 있습니다. 보병속도 8% 증가. 리처드와 같은 보병으로 장시간 브로블 잡을 때나 오시리스에서 보병 서틀로 사용할 때 사용하면 좋겠습니다. 영웅템에서는 신규 액세서리를 먼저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. 신규 액세서리를 선택하고 발굴 시작을 눌러주세요. 여기에서 선택한 보상이 나올 때까지 블럭을 선택하면 됩니다. 한 개 블럭당 한 개의 망치가 소모됩니다. 망치 비용이 비싸기 때문에 절약하기 위해서는 선택 보상이 빨리 나오는 게 좋겠습니다. 운에 맡기세요. 선택한 보상이 나오면 다음 층으로 넘어갑니다. 다시 보상을 선택하고 진행해주세요. 자동 발굴을 눌러 발굴할 수 있습니다. 편한 방법으로 발굴하세요. 방법 아셨죠? 빨리 돌릴게요. 우측마다 전설 도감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세트 장비들이 나오네요. 원하는 전설 도감을 선택하세요. 25층까지 빠르게 달려볼게요.
마지막 25층입니다. 마지막 한 개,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요? 어떤 것에 있을까요? 알아맞혀 봅시다. 띵동 땡동 띵동 땡동 띵. 이야, <laughs> 성공! 아, 성공했어요. <laughs> 대박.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영원한 제국 갑옷, 영원한 제국 다리 갑옷 두 개만 있으면 세트 완성입니다. 네, 재료가 없어서 못 만들어요. <laughs> 어우, 정복자 개꿀. 정복자 두 개 게이드. 이것들도 만들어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최강의 지도자 6단계입니다. 참고하세요.